연간 임대료가 정말 싸요. 한 연에 8만 원 정도. 토경에서 하는 방울토마토보다 소득이 우월하게 높습니다. 우월하게. 지원 사업을 받고 스마트팜으로 하게 되면 4년 뒤면 본전은 충분히 뽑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유튜브에 요새 고소득 작물이라고 해서 그런 거에 좀 많이 안 속으셨으면 좋겠어요. 로또처럼 성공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농업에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전라남도 무안군에서 방울토마토 스마트팜을 하고 있는 아따달다 대표 윤지환입니다. 제가 목포에서 태어나가지고 우선 귀농은 무안에서 했는데 이쪽에서 방울토마토에 대해서 스마트팜을 많이 하는 농가가 없어서 이쪽에 진입을 하게 됐고 지금은 약 한 1200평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귀농하기 전에는 제가 과는 관광경영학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석사는 호텔경영학과 석사를 했는데 학사 졸업하고 나서는 관광경영학과 관련된 여행업 관련 종사했고요. 그 다음에 석사는 이제 호텔 들어가서 일을 했었습니다. 우선 만약에 귀농을 한다면 저는 당연히 제 고향이었던 목포에 하고 싶었는데 이제 목포가 땅이 되게 좁아요, 정말. 그래서 사실상 땅이 없다고 판단하고 이제 신안, 강진, 그리고 무안 세 개 중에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신안보다는 저는 무안이 더 낫겠다. 제 집 정말 근처거든요. 한 차 타고 10분 정도면 무조건 다 와요. 그래서 아마 무안에 귀농을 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친구들이 여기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작을 한 것도 있어요. 이제 귀농을 하다 보면 혼자 일할 시간이 되게 많은데 이제 끝나고 나서 친구들을 본다는 것 자체로도 스트레스 해소가 많이 되고 업무에 대한 이탈이 좀 생길 것 같아서, 다음으로는 이제 부모님에 대한 인프라는 확실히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공무 쪽에 일을 하셨는데 제가 몰랐던 부분도 지원 사업이 이런 게 있었구나, 아예 몰랐거든요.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모른 상태에서 진입을 한 것과 아는 상태에서 진입을 한 건 정말 큰 차이가 난다고 여기는데, 그런 거에 대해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유인하는 작업인데 보통 광폭하우스는 리프트를 잘 안 타거든요. 그래서 작업이 좀 느린 편인데 저는 이렇게 파스칼을 써가지고 조금 더 빨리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이 작업도 혼자 다
네, 거의 혼자 하고 있어요. 그 작업 환경에 대해서 고민을 좀 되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내리고 있는 파스칼 자체도 원래는 나비로 생겼거나 아니면 집게로 옆으로 유인을 하거나 하는데 이 롤러 파스칼의 장점은 한 번에 많이 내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거든요. 이제 나비로 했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한 번, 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내려야 돼서 일이 상당히 좀 많은 편인데, 롤러 파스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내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좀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재는 한 100원, 200원 정도 더 비싸기는 한데 이제 인력에 비해서는 훨씬 돈이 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농가 같은 경우에는 인력 수급이 안 돼서 일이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제 저희가 함으로써 그런 리스크를 좀 안고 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제 처음 시작은 그 김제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시작을 했고요. 혁신밸리 2기로 들어가서 교육을 진행을 했어요. 교육 과정은 20개월 과정이었고, 2달은 이론 수업, 6개월은 현장 실습하고 이제 1년 동안 경영 실습을 하는데, 사실상 제가 귀농을 하고 싶었던 곳은 전남이었거든요. 그래서 전남 쪽에 경영실습 임대 농장이 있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12개월 과정은 전남에서 했고 나머지 과정은 김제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시작이 됐고, 경영실습 과정은 한 3년 정도를 농장을 직접 받아서 운영을 할 수 있는데 연간 임대료가 정말 싸요. 한 연에 제가 처음 받을 당시에는 한 18만 원 정도밖에 안 했으니까 한번 너가 여기서 incubating을 해봐 라고 하고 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과정을 밟았던 것 같습니다. 농업적으로는. 농업 자체가 정보가 되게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농사로를 보고 들어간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장님이나 뭐 귀농하고 싶어요, 어떻게 찾아가고 싶어요 해도 이제 농업 환경 자체가 되게 폐쇄적이잖아요. 그래서 잘 안 만나주려고 하시고, 막상 배우더라도 그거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거를 고민하고 판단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이게 시골 땅 매매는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여기 지은 하우스 밑에 땅은 제가 한 3년 정도 기다렸다가 샀어요. 부동산한테 다 찾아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제발 이 근처에 땅 하나만 나오면은 꼭 연락해달라고, 무조건 제가 사겠다고. 그렇게 한 3년 기다려서 소개를 받아서 샀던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땅 구하기 정말 힘들어요.
제가 수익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실 수 있어요?
우선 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우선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작년에 탕후루 때문에 방울토마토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정말 비쌌어요. 600평 기준으로 제가 한 매출로는 2억 4천 정도 했고요. 거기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효율을 많이 중시하고 저는 양액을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순수익 비중은 한 70%라고 생각해 주셔서 한 1억 7천에서 1억 8천 정도 순수익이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체험 컨텐츠에 대해서 지금 많이 연구를 좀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좀 정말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좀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체험을 내년에는 확대해 볼 생각이고, 다음에는 투자를 받거나 아니면 scale-up 지원 사업 같은 걸로 받아서 개발해 보고 싶은 그 기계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기계를 만들어 보고 싶은 좀 소망이 내년에는 있습니다. 스마트팜 자체는 어느 정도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보통 카더라라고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댓글들 보면 스마트팜 한번 짓는데 뭐 평당 100만 원이 들어간다, 200만 원이 들어간다 하는데, 정작 지어본 입장으로는 뭐 100만 원까지는 사실 안 넘어가고요. 만약에 100만 원이 됐으면 아마 저도 못했을 거고요. 평균적으로 지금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70에서 한 80만 원 사이면은 제가 지금 짓고 있는 연동하우스 정도는 지을 수 있어요. 소득적인 부분에서도 일반 노지나 토경에서 하는 방울토마토보다 소득이 우월하게 높습니다. 우월하게. 대신 투자는 많이 들어가지만 어느 정도 보조를 해줘서 손익분기점이 짧아지는 효과가 있죠. 제가 만약에 생돈으로 지었으면은 아마 저는 상환을 못하고 바로 파산을 했을 건데, 지원 사업을 받고 스마트팜으로 하게 되면 제가 생각하는 연동하우스의 손익분기점은 한 4년 정도 생각을 해요. 4년 뒤면 본전은 충분히 뽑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팜 자체는 추천하는 편입니다. 유튜브에 요새 고소득 작물이라고 해서 좀 말하긴 그렇지만 말도 안 되는 거 정말 많이 소개하거든요. 그런 거에 좀 많이 안 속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땅 같은 경우에도 풍수해나 자연재해가 왔을 때 물에 분명 잠겨요, 돈은.
그 땅이 물에 잠기는지 안 잠기는 지역인지 그것부터 선정해서 땅을 좀 사셨으면 좋겠고, 작물에 대해서도 이런 거는 뭐 아무나 하잖아 라고 하는데 이 아무나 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정말 특이한 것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나중에 어느 정도 기반이 잡혀서 캐시카우가 나오는 순간에 그때 도전해 볼 수 있는 거지, 로또처럼 성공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농업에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딸기, 상추, 오이, 토마토 다 해봤지만 그 작물에 맞는 성향이 있어요. 자기만의 성향이. 저는 우선 딸기랑은 안 맞더라고요. 한 10cm 움직이는 것도 힘들 만큼 작업이 많거든요. 세세한 작업이. 어떠한 작물을 선택하고 진입하셨을 때는 어디 가서 배워보시던지 아니면 직접 키워보시던지 그거를 하고 좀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성향에 못 맞아서 그만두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 적극 추천하실 수 있겠?
저는 추천을 하는 편인데 대신에 배우고. 사실 어디 카페를 차리거나 빵집을 하더라도 자기가 다 연구를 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농업은 좀 그런 걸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심어놓으면 잘하는 줄 아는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농업만큼 공부 많이 해야 되는 거 저는 호텔보다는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옛날 말로 이제 뭐 농사나 한번 해볼까는 정말 옛날 말이고, 지금은 농업만큼 좀 세밀하고 정밀 제어해야 되는 게 저는 없다고 좀 느껴요. 이제 공부를 해보면 해볼수록. 네, 그렇습니다.